안녕하세요. 배북북이입니다. 네. 이번에 말씀드릴 거는, 어, 스텝 사인가요? 네, 사. 어, 상품 선정을 스텝 쓰리에서 했고, 어, 스텝 사는 이제 이 상품을 선정해서 어떻게 구매를 하느냐, 어? 그게 중요하죠. 저는 처음에 아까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스토어팜을 할 때 아마존을 이용했었어요. 처음에 아마존. 근데 아마존으로는 원가나 그 구매하는 금액 때문에 마진이 많이 남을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도 여러 가지 사람, 사람들을 만나고 좀 배운 결과 아직까지는 돈을, 스토어팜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중국 시장이 답이다, 아, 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중국에서 구매하는 원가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엄청 싸요. 제가 체감적으로 느끼기에는 엄청 싸요. 그래서 마진을 만 원에서 만 오천 원을 남길 수 있는 이유도 중국 원가가 워낙 싸게 갖고 오기 때문에 그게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일전에 뭐 신사임당 분이나 기타 다른 분들은 뭐 일육팔팔? 어떻게 보면 그 도매랑 비슷해요. 왜냐면 수량이 많이 구매할수록 단가가 저렴한데, 초기 진입하는 사람으로서는 저는 그 플랫폼은 맞지 않다고 생각해요. 맞지 않아요. 왜냐면 재고 부담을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재고 부담을 갖고 시작해야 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일육팔팔 들어갔는데 하나 샀을 때 십이 위안이에요. 근데 백 개, 천 개를 사면 육 위안에 준대. 그럼 사십 퍼센트나 더 싸잖아요. 그러면 사람 심리적으로 한 개를 그냥 구매하려고 해도 되게 손해보는 느낌이야. 그래서 아, 백 개를 사야 될 것만 같고 천 개를 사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긍정적으로 보진 않아요, 개인적으로. 근데 타오바오, 저는 타오바오를 이용하는데, 어, 나중에 제가 구독자 수가 천 명이 넘어가면 하, 정말 알려주기 싫어요. 알려주기 싫은데, 왜냐면 나는 내가 뼈를 깎고 정말 노력을 통해서 되게 좋은 걸 알아낸 건데, 이거 거의 공짜, 공짜로 주는 거예요, 이거. 왜냐면 이 제가 알고 있는 요게, 아, 스토어팜을 만약 한다고 하면 정말 정말 획기적이고 어, 도움이 정말 많이 되는, 그걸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이제 게 있어요. 정말 개인적으로 마음으로는 알려주기 쉽지 않아요. 왜냐하면 나만 하고 싶거든. 나 돈 벌어야 되는데, 어? 지금 시청자님들이 지금 따라해가지고 다 해버리면, 어? 내가 너무 어, 억울하잖아. 나는 수많은 시행착오와 나의 노력으로 인해서 내가 얻은 것들인데 공짜로 주는 거니까 사실은 사람들이 뭐, 뭐지? 뭐 다른 거보다 배 아픈 거를 못 참는다는 말이 내가 어디서 들은 것 같은데, 한국 사람은 배 아픈 걸 못 참아요. 저도 되게 개인주의고 약간 그러기 때문에 아 사실 좀 그래요. 근데도 하... 신사임당이 사실 좀 많은 내용을 많이 풀었어요. 그래서 사실 좀 놀랬어요. 이거를 이렇게까지 좀 오픈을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깝, 그러니까 오픈을 해도 되냐기보다는 자기가 분명히 그거는 뼈를 깎고 수많은 노력을 통해서 얻은 그런 노하우일 텐데 그거를 사실 무료로 배포했단 말이에요. 영상을 통해서. 그래서 저 사람이 왜 무슨 의도로 저거를 배포를 했을까? 분명히 다른 큰 그림이 있겠죠. 왜냐면 그 사람은 사업가니까. 저는 직장인이에요. 하다 보니까 아이씨, 저 사람도 <laughs> 알려주는데 언젠가는 내가 알고 있는 지식들도 많은 사람, 점점 시대가 이제 온라인 플랫폼 자체가 되게 개, 발전을 많이 하고 있고 사람들이 이제 받아들이는 데 있어서 되게 많이 개방이 됐기 때문에 시간이 내가 그들에 비해서 좀 빨리 한 것 뿐이지 나중에 시간이 지났을 때 많은 사람들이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알, 이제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사-, 단지 저는 어, 지금 시청자님들보다 좀 더 빨리 그거를 경험을 했고 내가 노력을 통해서 그걸 안 거기 때문에 나중에는 지금보다는 더 많은 사람들이 제가 알고 있는 것들을 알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별거 아닐 수는 있는데 제가 해본 스토어팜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 저한테는 매출을 운영, 리딩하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큰 도움을 주는 그런 것들이에요. 그런 것들을 내가 구독자 천 명이 넘어가면 어, 공유하겠습니다. 아, 큰 마음, 진짜 큰 결정한 거예요. 공유하겠습니다. 그때 공유하겠습니다. 그 전까지는 사실 공유 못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좀 그래요. 아무튼 예, 이기적인 걸 수 있는데 좀 그래요. 그래서 저도 어떻게 왜 그, 저, 저 스스로 약간 보상 심리를 저도 원하는 거죠. 어느 정도 이제 됐을 때 호응을 해주시면 저도 그거에 대한 어떻게 이제 약속을 지키는 거니까 약속 개념에서 이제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고, 그거는 그래서 추후에 내가 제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어, 일단 뭐 배대지 관련돼서 말씀드리면 그냥 네이버에서 구매대행 배대지를 많이 치면 배대지가 많이 나와요. 뭐 유명한 가장 광고를 많이 때리는 뭐 아이포터들이 있겠죠. 근데 개인적으로 아이포터가 제가 정확하게 금액을 보진 않았는데 모든 회사는 수익으로 인해서 회사가 운영이 되잖아요. 전 영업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수익이 없는 회사는 존재, 존재 가치가 없어요. 그걸 운영할 가치가 없어요. 손해보면서 왜 장사를 합니까? 돈을 벌려고 하는 거겠죠. 근데 광고를 많이 때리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고스란히 고객들한테 갑니다. 저는 그렇게, 그게 맞아요. <laughs> 광고료에 당연히 그런 판관비가 다 녹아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잘 찾아보세요. 배대지를 잘 찾아보세요. 그러면은 그 미국, 미국이나 뭐 중국이나 뭐 유럽이나 여러 나라별로 그런 선박 비용 걔네 가이드라인 표가 있어요. 보통 키로수로 하거나 그런 크기로, 사이즈로 해요. 사이즈로. 근데 음, 보통 이제 둘 중에 더 큰 걸로 금액을 매겨요. 그러니까 양아치죠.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얘네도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래서 제가 했던 가장 좋았던 거는 시계. 시계는 작잖아요. 무게도 별로 안 나가. 그러니까 가장 좋죠. 배송비도 계속 조금 들고. 근데 경쟁이 너무 치열하니까 쉽진 않다, 그 상품은. 제가 느낀 바로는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일단 배대지를 좀 네이버에 무궁무진하게 많으니까 일단 찾아서 자기가 생각한 금액대와 어느 정도 맞는 데를 우선 선택을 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정말 자기가 어느 정도 외형이 커졌을 때 전문적으로 다른 업체랑 이제 소싱을 맺거나 좀 더 저렴한 데를 좀 해가지고 찾든가. 근데 처음부터 완벽할 수는 없어요. 처음부터 저도 시작했지만 처음부터 제일 좋은데, 제일 싼데, 뭐 신입니까? 불가능해요. 아, 불가능한, 노력하면 할 수 있겠지만 기회비용을 자꾸 거기에 태우지 말라는 거예요. 그거는 결국에는 자기가 경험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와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알아보게 되고. 근데 처음부터 뭐 알지도 못하면서 뭐 제일 싼 거 자기가 찾아냈다, 아, 말 같지 않은 소리 하지 마, 말고요. <laughs> 일단 그냥 여러 몇 가지 한 열 군데 리스트를 짜고 그 리스트에서 가장 저렴한 데를 찾으세요. 그리고 일단 거기를 하세요. 그냥. 그냥 해요. 다 도찐 개찐이에요, 사실. 얼마 차이도 안 나요. 그리고 자기가 어느 정도 이제 발송 기준의 그런 가이드라인이 커지면, 어, 더 괜찮, 더 저렴한 데를 찾으면 돼요. 근데 무조건 싸다고 좋은 데는 아니에요. 싸다고 비지, 싸, 싸, 뭐, 비지떡이 싸다? 아, 뭐지? 아, 말이 생각이 안 나는데, 그렇지 않기 때문에 적정한 데를 찾았다가 나중에 하시면 돼요. 너무 싼 것만 찾지 마라. 그리고 중국 시장이, 제가 어떤 중국인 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중국 애들은 가격이 싼 만큼 그 퀄리티에 투입을 한대요. 그러니까 <laughs> 상품을 타오바오에서 볼 때, 어, 싸잖아요? 그러면은 퀄리티가 그만큼 낮아요. 생산 금액 대비 제품의 결과치가 나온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다음번에는 이제 타오바오에서 주문하는 법을 이제 알려줘야 되는데, 아, 이게 이제 컴퓨터 켜서 알려줘야 돼서 우선은 좋아요와 구독 많이 해주시고, 어, 저는 일체 컨설팅과 그런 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직장인이고 저 잘 몰라요. <laughs> 제가 뭐 누구 교육하거나 뭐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도 안 돼요, 사실은. 능력도 안 되고 할 시간도 없어요. 나는 나 회사 생활하고 그냥 내 거 올리고 내 거 돈 하는데 또 시-, 힘들어요. 사실 유튜브도 그래서 제가 거의 외근을 다니거나, 어, 이렇게 출퇴근 할 때만 할 거, 아마 업로드를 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기타적인 시간에는 사실 집에서 해야 되는데 집에서 와이프가 하게 해줄지 안 해줄지 모르겠어요. 근데 와이프가 아까 제가 영상 보라고 해서 봤는데 되게 귀엽대요. <laughs> 그러니까 많이 봐주세요. 제가 시청자들이 많이 늘면 늘수록 제가 제 기준에서 고급 정보들을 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근데 저 같은 초보자 입장에서 제가 드린 정보는 정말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왜냐면 저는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제가 한 거기 때문에. 저 누구한테 배우질 않았어요. 제가 그냥 하나씩 하나씩 하면서 <laughs> 제가 터득하고, 아, 이거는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다. 뭐 배송하는 것부터 해서 문제들이 많아요. 그리고 절감할 수 있는 부분도 많아요, 생각보다. 그런 부분을 제가 차근차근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laughs> 구독 많이 해주세요. 그럼 이만.